네.
아, 씨발고 들어가자.
아, 마지막 검마 화이팅입니다.
맞나? 바인드? 바인드?
Bind 이쁘다.
나이스.
좋아요.
패랬어요. 오른쪽에 fountain.
네.
아, 과태료내야 돼. 씨.
여기 장판 쓰는 직업 있나요? 불독이 있으시죠? 네네. 그러면 안 쓸게요. 그 미니 fountain은.
아, 라라 말고 다른 장판도 다 안 돼요? 그게?
그 불독 그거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불독 까는 거.
아, 아, 뭐, 예, 얘기는 들었는데
를 구하는 건가?
네.
라라만 그런 줄 알았는데?
아, 위, 위치요, 위치?
아, 뭐, 솔직히 뭐 이것저것 많은데, 이거 안, 되, 안 되는 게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.
어.
어,
네, 감자요?
오, 하나, 하나
그냥 힐했어요.
나이스.
힐.
맞아버림.
네.
아, burden 안 썼네.
힐했고요.
곧 패턴 와요.
네, 조심하시죠. 왼쪽, 왼쪽.
왼쪽, 왼쪽.
달려, 달려, 달려.
할 수, 아, 할 수 있나? 오.
<laughs> 달려, 달려. <laughs> 아이고, 캔.
위험했다.
가시죠, 가시죠. 예. 힐, 힐, 힐. 자, 녹스 조심하시고요. 어, 이게, 이게 지금, 어, 지금 검마를 제가 세 번째 하고 있는 거거든요. 방금부터 해가지고.
<laughs> 세 캐릭 돌리세요?
아,
첫 번째 판 완전히 망해가지고. <laughs> 두 번째 판도 약간 정신없이 하고. 아, 세 번째 판은 지금 뭐 잘 되겠죠. 힐 못 드려요.
아!
맨 아래 계신 분. 항상
아, 이게 저주라고? 씨.
진짜 무적기 없는 척 서럽다.
지겠습니다, 지금. 아, 그쵸. 무적기 없으면 서럽죠. 그 맞지, 맞지. 녹스?
슬슬 올 것 같은데, 권능?
네, 슬슬 올 것 같습니다. 느낌이 딱 오거든요.
왼쪽.
왼쪽?
왼쪽이요?
왼.
이거 극딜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? 하고
아,
이거, 아,
넘어가나?
아끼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다 바뀌네. 약간 애매한데. 약간 왜, 왜 폭 쓰고 싶네?
나 아끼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그럼 세미 극딜, 중극딜 가시죠. 방법이 없군요.
네, 중, 중극딜 정도만 하죠.
네, 중극딜만. 뭐야, 텔 들어갔나요? 네.
네, 잘 들어.
네, 좋습니다. 헤헤. 피, 피 없으신 분 어디 갔어?
저, 저, 저.
어디 가셨어? <laughs> 됐다, 됐다.
알아서 죽게 냅두죠. <laughs>
아, 아. <laughs> 이, 안 돼, 안 돼. 그래도 살려야지. 아.
감자요.
Fountain 쓸게요. 원스 fountain 있으니까.
넘어갑시다. 어,
네.
Dispel nice.
나이스.
좋아요. 오케이. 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 저 극딜에 있어요.
아, 맞아 죽었네. 의진이 썼는데.
아, 잠깐만. 네, 맞아요. 어, 아프더라고.
어, 뭐야.
오십 퍼센트.
리레, 리레 쿨이랑 다 돌았어요, 극딜. 저는. 땡기고, 일단.
음, 요, 요 감자만 보고 딜하죠?
Fountain을 뭐 좀 왼쪽에 깔아냐? Fountain 끌려갔어요.
일단 저거 뭐야. 그건 깔아놨는데.
돌릴게요.
네.
일곱. 아, 약간.
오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. 물량, 물량.
딜할까요?
일.
하시죠?
네, 극딜 중.
Fountain 오른쪽에 깔았어요. 아이고, 밀렸다. 쳤어요.
찼어요. 안 차, 안 차, 안 차.
끌당, 끌당.
우와, 씨, 깜짝이야. 와.
안 차, 차.
쳤어요.
오.
쳤고요. 예.
오, 뭐야.
이랬어요. 무조건 능.
왜 이렇게 쳐맞아.
아, 제발. 아. 어, 나이스. 아, 나이스. 나 있다, 나 있다. 안 찼음?
안 쳤어요. 안 차냐.
왜 안 치지?
언제 차니?
빼고 들어가죠.
어, 씨, 큰일 날 뻔.
Fountain 드세요. 파운, fountain.
안 찼어요. 안 차, 안 차, 안 차.
Fountain 사라졌어요.
차.
깔게요. 깔았습니다.
찼고요.
좀, 좀 너무 먼가요, fountain?
아니요, 괜찮아요.
찼고요.
네.
못 먹으면 죽어라 하죠.
<laughs> 강하게 키우시네요. 어, 나 왜 차였어? 아니, 잠깐만. <laughs> 아니, 아니, 나, 나 피했는데?
안 차, 안 차, 안 차. 찾고요.
육 번.
안 찾고, 안 찾고, 안 찾고, 찾고.
찾고요. 찾고요.
어어어?
힐. 힐 했어요?
나이스.
힐 했어요?
나이스 예.
찾고요. 무조건능.
자, 무조건 능.
어?
육 번 있어요?
<laughs> 일 번 없었네.
안 찼어요, 안 찼어요, 안 찼어요. 안 차요.
아.
계속 감. 찾고.
아이, 미친다, 진짜.
안 차, 안 차.
어, 안 들어가냐, 새끼.
찾고.
조심, 조심. 어, 근데 깔아드릴게요, 잠시만요.
아! 오!
쿨이 안 맞네.
미친.
깔았어요.
아, 위점을 늦게 했나?
와. 아, 창조 맞을 뻔했네.
호호.
제거 다섯 개인데요?
아, 나이스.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나이스. <laughs> 아.
힐 했어요?
아씨, 맞았네.
Fountain 드세요, 마지막은.
안 찾고. 찼어요.
아, 야, 씨, 아, 이거 안 되네. 아. 아. 극딜 돌았어요. 권능 보고 가시면 돼요.
이거 권능 보고 할까요?
네, 사전 왔으니까 권능 보고 갑시다.
리어타임. <laughs> 조심.
어, 이거 조심하세요. <laughs> 힐 안 돼요. Fountain 드셔야 돼요. 먹고 들어가세요.
찾고. 나이스.
위로.
아,
발차기 조심.
극딜 올릴게요. 바로, 바로 가도 되는 건가요?
하고. 네, 바로 올려도 돼. 좀 왼쪽으로 뺄까?
쳤어요. 아야. 아야, 왜 계속 차냐? 미쳤네. Fountain 깔, fountain 깔았고요. 좀 위험한데. 쳤어요.
아.
어, 맞았네.
안 찾고, 안 찾고. 오케이, 사패 갑시다.
넘어갔네요.
뭐야, 벌써 끝났어?
어, 다섯 개? 충분하지.
세신 것 같아.
다섯, 다섯 개에서 한 개도 안 씀, 이제.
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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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검정? 검정 맞추고. 아, 말해주지 말걸.
아, 말, 말해주기 전에 맞췄는데, 뭔 말임.
흰색으로 해봐야겠다.
아, 까비.
이 정도야 기본이지, 그냥.
기본도 안 돼 있잖아.
뭔 소리.
아, 버프 안 들었네. 버프를 썼어야 됐는데.
괜찮습니다.
아, 괜찮습니다.
삼 분이면 잡겠죠? 네.
아, 무조건이죠.
잡을 거라 생각합니다, 삼 분이면. 네. 나 뭐 맞아야 되지? 아, 이거 헷갈려 죽겠네, 씨.
<laughs>
쇼분 여기서 하얀색 두르나요?
아, 힐이 있어서.
아니, 하얀색, 둘- 검은색 둘러도 되고, 하얀색 둘러도 상관없는데.
아,
아, 부럽다.
지금 하얀색으로 해보고 싶어서 하얀색 하고 있거든요, 지금.
아,
근데 좀 빡세긴 할 것 같은데 아닌가?
힐이, 힐이 있어서 근데 뭐 그렇게, 그러니까 그냥 조심만 하면 상관없는데.
그 주력기에 힐 달려 있지 않아요?
아, 좋네.
네, 얘는 할 수 있어요. 비숍은 할 수 있어요.
어허, 데카 네 개 됐음.
아, 아, 너무 좋아. <laughs>
<laughs> 그거 맞아요? <laughs> 너무 좋아.
죽어.
아, 아, 물약이 이게 엠피가 없네? 피해야겠다.
어씨, 죽을 뻔했네.
이 새끼 왜 이렇게 씨발 아프게 때리냐?
흰색, 검은색, 흰색, 흰색. 어씨.
아, 자꾸 맞아. <laughs> 불편해 죽겠네.
어, 아파, 아파, 아파.
딜 삼십 초.
흰색 둘렀는데 흰색 피하고 있는데요, 저? <laughs> 큰일 났네.
순간적으로 이제.
<laughs> 모르겠어, 뭐가 뭔지. <laughs> 흰색으로 가야 되지.
어, 너무 아파.
아, 좀. 아니, 창조 좀 사라질만 하면은 다시 쏘고 있어. 신, 신놈인가? 너무 아파.
오, 탄막을 좀 족같이 쓰네, 이 새끼가.
<laughs>
극딜 갈기는 중.
오, 쉣. 좋아용.
극딜 하겠습니다.
좋아용. 왜 이렇게 아프냐?
아파라.
아, 방금 웨퍼극딜이었구나.
제발 파괴, 파괴, 이거 뭐야. 스킬로 바꿔줘. 액티브로 바꿔줘.
인정.
그니까요.
왜 안 해주는 거지, 이거를?
사 분 엿먹으라고. <laughs>
사 분, 이 분, 진짜.
저도 본캐가 사 분이라.
아!
<laughs> 아, 제루시지 참.
죽었다.
네, 쓰레기 직업.
<laughs>
아이고. 고생이 많으시네요.
아, 쓰레기 직업.
삼 분이 즐겁더라고요, 참. 비숍, 비숍이 더 나은 것 같아요, 제로보다.
아, 좋습니다.
비숍, 비숍도 강하잖아요.
네.
벌써 끝났네.
비숍이 더 세요, 실제로.
좋아요, 좋아요.
<laughs> 심 드릴게요. 심어보요.
빵빵 온 큐브 들어가자.
그래서
아, 다 라이브 켜.
알겠습니다.
라이브 켜.
오케이, 오케이. 이
그거 안 드셨대요?
방송 켜.
깰게요.
창백까지 떠주면 좋겠네.
요거 그거 다 분배 바꿔 가세요.
편린 드세요, 편린. 편린 드세요. 네.
일 점 삼억씩.
아, 나 왜 편린이 없나 생각하고 있었네.
편린 오른쪽 끝에.
저는 없어요.
아, 편린 맛있네 이거.